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립대학교 생명과학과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 이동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난 십 년간 디엔에이와 디엔에이 상에 생기는 변화들, 그리고 이를 통한 유전자 발현 조절을 연구를 해왔습니다. 오늘 세포 역분화 디엔에이에선 어떤 일이 일어나나 라는 제목을 가지고 디엔에이 연구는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소개해보고, 그리고 이것들을 이용해 제가 지금까지 한 연구 중에 뭐 한 가지를 간단하게 소개해볼까 합니다. 어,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이제 디엔에이 모델을 뭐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는 동식물을 막론하고 미생물들까지도 전부 디엔에이라는 생명현상의 설계도를 가지고 있고, 이 디엔에이의 염기서열이 크게는 각 종의 특성을, 작게는 개개인 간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디엔에이는 지금으로부터 백오십 년 전 천팔백육십구 년 스위스의 과학자 요한 프리드릭 미셔에 의해서 처음 발견이 되었으며, 천구백오십삼 년 왓슨과 크릭이 디엔에이의 이중 나선형 구조를 밝힌 후 더욱더 활발히 연구되어 왔습니다. 어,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로 전사, 트랜스크립션이 되고 단백질로 번역, translation 되는 것을 central dogma, 즉 생명현상의 중심 원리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디엔에이를 연구하는 것은 생명현상의 근본을, 근본을 이해하는 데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 결과로 나온 게 이천삼 년에 완성된 Human Genome Project입니다. 그렇다면 한 사람의 몸에, 몸에 있는 모든 세포들이 같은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음에도 각각의 조직, 각각의 세포들의 기능과 구조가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뭐 쉽게 얘기를 하면 뭐 눈에 있는 세포나 근육에 있는 세포, 심장에 있는 세포들이 전부 디엔에이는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의 모양이나 구조 그리고 기능들이 전부 다 다른 데는 뭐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해왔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설명하는 게 최근에 생명현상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으로 떠오른 후성유전입니다. 그리고 후성유전을 연구하는 학문을 후성유전학이라고 하고요. 뭐 epigenetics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이는 크게는 쌍둥이들이 같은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음에도 다른 형질을 나타내는 것을 설명할 때 흔히 이용되는 개념이기도 한데요. 디엔에이 염기서열 위에 생기는, 어, 메틸화를 포함하는 화학적 변화들, 그리고 디엔에이가 감싸고 있는 히스톤과 같은 단백질들의 종류와 화학적인 변화를 아우르는 개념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뭐 굉장히 가변적이고요. 이러한 차이로 인해서 같은 염기서열을 가지고 있더라도 다르게 읽혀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디엔에이가 돌연변이가 생기지 않는 이상 불변적인 것에 반해서 후성 유전은 가변적이고 다이나믹하지만 굉장히 정확하게 생명현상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즉, central dogma에서 디엔에이로부터 알엔에이로의 연결고리를 담당하고 있으며 앞에서 언급한 일란성 쌍둥이와 그리고 뭐 작게는 각 조직 및 세포 간의 차이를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이 후성 유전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genomics, 유전체, 그리고 뭐 디엔에이, 후성 유전, 어, genomics와 epigenomics의 연구의 속도를 빠르게 한 것은 이천칠 년 개발된 Next Generation Sequencing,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법, 줄여서는 엔지에스라고 합니다. 어, 이 엔지에스의 개발과 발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엔지에스는 우리가 연구하고자 하는 대상의 디엔에이를 작게 조각내고 각 조각들의 염기서열 에이씨지티가 어떻게 배열이 되어 있는지를 읽어내는 기술입니다. 어, 보고 계신 그래프는 한 사람의 유전체를 분석하는 데 드는 비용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학생분들한테 뭐 돈 가지고 이렇게 얘기해서 좀 그렇긴 한데 어, 뭐 기술의 발달을 뭐 쉽게 보여주는 그래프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해봤고요. 어, 엔지에스가 이제 이천칠 년쯤에 개발이 됐다고 했죠. 엔지에스가 개발되기 전, 뭐 앞에 얘기했던 Human Genome Project를 할 때만 해도 한 사람의 유전체를 제대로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천억 원 정도의 비용이 필요했습니다. 근데 근 이십 년간 기술적인 발전이 이루어지며 그리고 뭐 엔지에스의 개발이 이루어진 이후로 어, 한 번에 읽어낼 수 있는 양의 개선이 일어나고 이에 따라 가격적인 면도 뭐 많이 개선이 되어서 오랜 시간과 비용을 필요로 하던 작업을 짧은 시간과 적은 비용으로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어, 이러한 엔지에스의 발전에 의해서 더 나아가서 후성 유전체를 연구할 수 있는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으며 생명현상을 이해하는 데 더욱더 많은 발전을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앞에 보고 계신 테이블에는 이런 다양한 기술들이 현재 생명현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개발되어 뭐 지놈, 그러니까 유전체, 후성 유전체, 그리고 전사체, 그 알엔에이, 디엔에이에서 나오는 알엔에이들의 전, 전체를 볼 수 있는 기술들이 개발이 됐고 연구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여기서 더 나아가 각 방법들을 단일 세포에서 수행하고 한 번의 실험으로 두 가지 이상의 특징을 확인할 수 있는 기술들, 뭐 multiomics, 뭐 다중유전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요 뭐 다중유전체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단일 세포에서 디엔에이 methylation과 뭐 알엔에이 발현량 이런 거를 동시에 확인을 할 수 있는 기술들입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기술들 중에서 제가 오늘 특히 중점적으로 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연구에서 사용을 했던 기술들은 디엔에이에 요 C, A, C, G, T 네 개가 있다 그랬죠. 그 중에서 뭐 C, 사이, A는 뭐 아데닌, 구안, G는 구아닌, C는 사이토신, 뭐 T는 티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 요 C, 사이토신 상에 어, methylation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methylation을 각 염기별로 각각의 자리에서 어느 자리에 생겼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bisulfite sequencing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요 bisulfite라는 뭐 화학 물질 처리를 디엔에이에 해주면은 methyl화가 있는 사이토신 C는 변화가 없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지금 methyl화를, methylation을 표시를 하고 있고요. 그 methylation이 있는 C는 변화가 없지만 methylation이 없는 C는 U로, 우라실로 변화를 해서 어느 자리가 어느 정도 methylation 되어 있는지를 확인 가능하게 해줍니다. 뭐 이후에 sequencing을 해주면 되는 거겠죠. 앞에 보여드렸던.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디엔에이 상의 특정 단백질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뭐 chromatin immunoprecipitation sequencing, 줄여서 ChIP sequencing이라고 부르는 기술입니다. 간단하게는 단백질이 이제 디엔에이에 붙어 있는 상태로 그 고정을 시키고 그 상태에서 디엔에이를 조각을 내고 특정 단백질을 인식을 하는 항체를 이용을 해서 어, 이 단백질들을 뭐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잡아내게 되, 잡아내고 나머지 것들을 전부 다 씻어내면은 단백질에 붙어있는 디엔에이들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겠죠. 그 이 단백질들에 붙어있는 단, 어, 디엔에이들을 분리를 해내서 sequencing을 하면 디엔에이 상의 특정 단백질이 어디에 붙어 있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기술들을 이용해서 제가 수행한 연구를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뭐 오늘 소개드릴 뭐 연구는 뭐 벌써 꽤 시간이 흘렀는데 요 논문에 발표를 했던 뭐 이후에 나오는 그림들 전부 다 논문에 있는 그림들이고요. 어, 여기서 소개를 한 연구입니다. 뭐 제목은 An Epigenomic Roadmap to Induced Pluripotency Reveals 디엔에이 Methylation as a Reprogramming Modulator 라고 뭐 영어로 하고요. 뭐 I, Induced Pluripotent Stem Cell이라는 걸 만드는 과정에서 후성 유전체들이 어떻게 변화를 하는지 연구를 한 내용입니다. 그에 앞서서 설-, 뭐 조금 뭐 배경 지식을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역분화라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일단 앞에 보고 계신 과정은 정, 정자와 난자가 수정을 해서 수정란이 되고 일단 처음에 하나의 세포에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수정란이 하나의 생명체로 발달되는 정상 분화 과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과거에 이 과정은 비가역적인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비가역적이라는 건 한번 진행이 되면 다시 뒤로 돌아갈 수 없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수정란이 처음에 이제 생기게 되고 정자 난자가 만나서 그러면은 걔들이 분화가 되면서 뇌도 되고 뼈도 되고 뭐 근육도 되고 이렇게 되는 건데요. 뭐 물론 여기서 뒤로 다시 돌아갈 수 있으면 뭐 굉장히 위험할 수 있겠죠. 뭐 그, 근육이 있어야 되는 자리에 갑자기 뒤로 갔다가 뭐 다른 뭐 심장이 된다든지 이런 일이 생기면 위험할 겁니다. 그죠?
그런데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천구백오십팔 년 영국의 생물학자 존 거든 교수님께서 개구리를 이용을 해서 이 개구리, 음, 개구리의 체세포, 이미 분화가 된 세포를 떼서 그 안에 있는 핵을 난자에 이식을 시키는 핵치환법을 이용을 해서 같은 개구리가 복제가 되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뭐 이는 같은 생명체를 복제시킬 수 있다는 사실도 뭐 굉장히 놀라운 건데, 어, 이 외에도 분화 과정이 전 단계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음을 보인 획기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를 이용한다면 뭐 망가진 장기를 새로 만들고 치료를 하는 것이 뭐 가능해 보였습니다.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근육이 망가졌다 그러면은 그 망가진 그 다른 부위에 있는 체세포를, 이미 분화가 된 세포를 떼서 다시 줄기세포, 줄기세포를 만들어내고 거기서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서 이식을 한다든지 이런 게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어, 뭐 열광을 했었습니다. 어, 핵치환 방법은 그 이후에 포유류에도 적용되어 복제양 돌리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사이에 이제 사십 년이라는 세월의 간극이 보여주듯이 이 핵치환법은 상당히 어려운 기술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육 년 일본의 연구자 신야 야마나카 교수는 체세포의 네 개의 인자 악트 포, 삭스 투, 케이엘에프 포 그리고 씨믹만을 발현시켜주면 이러한 역분화가 쉽게 일어난다는 것을 보였고, 이를 유도 만능 줄기세포, 그리고 영어로는 Induced Pluripotent Stem Cell, 줄여서 아이피에스씨라고 명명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들을 통해 두 과학자분은 함께 이천십이 년 노벨 생리학상, 뭐 의학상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들 모두 뭐 심지어 이 아이피에스씨도 사실 효율이 요 앞 핵치환법보다는 훨씬 좋았지만 뭐 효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았어요. 당시에, 그러니까 처음 개발됐을 땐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그리고 기술이 개발, 개발된 지 지금 십오 년 지났지만 지금도 뭐 영 점 삼 퍼센트 정도의 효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효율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까지도 많은 연구들이 수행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뭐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해내기 위해서는 이 역분화가 생기는 메커니즘, 그러니까 그 원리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뭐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 박사과정 때 그런 연구를 수행을 하게 됐고요. 앞에서 보여드렸던 뭐 ChIP sequencing이나 bisulfite sequencing, 그리고 뭐 알엔에이 sequencing 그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일단 뭐 실험 디자인을 좀 설명을 하자면은 저희는 유도 만능 줄기세포의 역분화 과정, 시간에 따라서 샘플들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처음에 뭐 여기서부터 앞에 뭐 과정들 뭐 논문 보시면은 뭐 잘 나와 있을 거고요. 그냥 여기서부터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유도만능 줄기세포의 역분화 과정, 시간에 따라서 일단 샘플을 얻고요. 이틀째, 오 일째, 팔 일째, 십일 일째 뭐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샘플들을 얻었습니다. 앞에 얘기한 그 네 개의 인자들을 발현을 시켜주면서요. 그러고 나서 결국에는 유도만능 줄기세포들을 만들고, 그리고 얼마나 이것들이 비슷한지 보기 위해서 줄기세포, 뭐 embryonic stem cell의 줄임말 이에스씨입니다. 줄기세포죠. 그것들을 얻어서 비교를 했습니다. 이렇게 얻어진 샘플들을 대상으로 알엔에이 sequencing, 뭐 디엔에이에서 전사가 된 요 알엔에이들 전체를 볼 수 있는 기술이죠. 알엔에이 sequencing, 그리고 세 가지 앞에서 얘기했던 히스톤 변화에 대한 어, ChIP sequencing, 그리고 methylation 볼 수 있는 bisulfite sequencing을 수행을 하였고 그 변화들을 관찰을 하였습니다. 뭐 앞에 뭐 그냥 넘어가긴 했는데 요 히스톤 변화들, 히스톤이라는 거는 디엔에이가 감싸고 있는 단백질입니다. 그 디엔에이가 이렇게 뭐 앞에 그림에서 보시면은 뭐 구 같은데 감싸져 있었죠. 그게 히스톤이라는 단백질인데 그 단백질 상에 또 여러 자리들에 가서 화학적인 변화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에이치 쓰리라는 거는 세 번째 히스톤에 네 번째 있는 K라는 단백질 위치, 뭐 라이신이라고 하는데요. 뭐 자, 뭐 네 번째 위치에 가서 methylation이 세 개 생겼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스물일곱 번째, 서른여섯 번째 K 자리에 가서 methylation이 세 개가 있다. 그런데 그 각각들이 또 의미하는 바가 다릅니다. 케이 사 엠이 쓰리, 케이 포 엠이 쓰리 같은 경우는 유전자의 발현과 관련이 있고, 그리고 케이 이십칠 엠이 쓰리는 억제와 연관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뭐 당시 저희의 분석 결과를 간략히 요약을 하자면 뭐 일단 methylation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왼쪽의 그림은 각 단계별로 지금 위에서 이제 날짜별로 이렇게 쭉 샘플들이 있죠. 각 단계별로 methylation이 변화하는 지역들의 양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노란색이면 methylation이 낮고 낮거나 없고요. 그리고 파란색이면 뭐 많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 안에서 저희는 크게 다섯 개의 변화하는 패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변화 양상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그래프가 그 결과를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뭐 methylation이 생기는 것은 쉬우나 사라지는 것은 어렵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쭉 많이 올라가는데 떨어지는 거는 과정 중에 크게 뭐 별로 생기지가 않죠. 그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역분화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 methylation, methyl화를 화가 없어져야 하는 부분을 컨트롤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잘 되지가 않으니까요. 그리고 이 부분이 역분화 줄기세포가 생기는 효율을 낮추는 결정적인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앞부분에 처음에 저희 유도만능 줄기세포를 만들기 위해서는 악트 포, 삭스 투, 케이엘에프 포, 씨믹 요 네 개의 인자들을 발현시켜 준다고 했는데요. 그 인자들이 뭐 하는 일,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 그 친구들을 뭐 발현을 시켜주면 얘들이 이제 핵 안으로 들어가서 디엔에이에 붙어서 어, 전사인자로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 얘기는 이 친구들이 제대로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특정 자리에 가서 붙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에 대한 ChIP sequencing, 또 히스톤 변화들 뿐만이 아니라 그것들에 대한 ChIP sequencing을 또 한 결과를 분석을 했습니다. 어, 보시면은 뭐 여기 악트 포, 삭스 투도 있고요. 이에스알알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발현을 시켜준 그 인자는 아니지만 어, 줄기세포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알려진 인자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정확히 여기 붙는 자리들이고요. 뭐 각각 삼천칠백육십일 개의 자리가 있고 사천오백 개, 뭐 이만 개 이렇게 붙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가운데가 정확히 붙는 자리고 그 주역, 그 주변의 넓은 지역들 어떻게 후성 유전체적으로 변화를 하는지 관찰을 한 거고요. 정확히 붙는 자리의 methylation은 지금 노란색으로 빠르게 사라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그 주변까지 넓은 자리에서 methylation이 사라졌을 때 그 줄기세포가 되더라, 만능성을 가지더라 라는 게 저희 결론이었습니다. 따라서 어떤 인자들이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붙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주변까지 넓은 지역에서 그 methylation이 사라져야 한다라는 결론을 저희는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에스알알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넣어준, 발현을 시켜준 인자가 아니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것에 붙는 자리는 크게 변화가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후성 유전체들, 뭐 앞에서 또 저희 뭐 유전자의 발현을 조절을 한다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저희는 알엔에이 sequencing 결과 그 유전자들의 발현량 그것들을 함께 또 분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앞에 내용들도 중요하지만 이 연구에서 뭐 가장 중요한 결론을 냈다라고 뭐 제가 생각을 하는 건 이 그림이었는데요. 그림 설명을 조금 해보자면 이 안에는 첫 일단 제일 위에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게 엠알엔에이 그 expression, 유전자들이 얼마나 어떻게 발현이 되고 있는지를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파란색이면 발현이 없는 거고요. 빨간색이면 뭐 발현이 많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methylation입니다. 그리고 노란색이면 methylation 낮고 검정색이면 methylation이 높습니다. 그리고 세 종류의 히스톤 변화들, 앞에 설명드렸던 그것들이 뭐 색이 지나면 지날수록 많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각각은 위에서부터 쭉 날짜별로 내려오면서 그 과정 중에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쭉 있는 거고요. 그리고 끝에 아이피에스셀과 그 유도만능 줄기세포들과 줄기세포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있는데 그러면은 그 유전자 발현들을 후성 유전체가 어떻게 조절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건데요. 어, 일단 이 부분에 이엑스피알, 이에이, 이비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들은 유전자들이 어, 발현이 있다가 뭐 빠르게 사라지는 그런 유전자 발현 양상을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어, 일단 이 안에서 저희가 크게 관찰을 할 수 있었던 건 두 가지였어요. 어, 관찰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은 하나는 유전자들이 음, 발현이 사라지면서 methylation이 낮다가 빠르게 생기는 부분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발현이 있을 때는 케이 포 엠 이 쓰리, 케이 사 엠 이 삼이죠. 그죠? 요것들은 발현이 생기는 것과 관련이 있다라고 앞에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것들이 빠르게 사라지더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케이 이십칠 엠 이 쓰리는 크게 관여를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근데 다른 클래스는 여기 이에이라고 표시를 한 부분은 methylation이 계속해서 낮았어요. 그리고 케이 포 엠 이 쓰리가 뭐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계속해서 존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발현이 없어질 때는 케이 이십칠 엠 이 쓰리, 케이 이십칠 엠 이 삼이죠. 이것들이 빠르게 생겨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어, 이 두 개의 그 유전, 그 디엔에이 염기 서열에 대해서 저희가 더 분석을 해봤는데요. 어, 씨피지라고 부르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런 염기 서열이 있는데 씨피지라는 거는 뭐 에이씨지티 네 개로 이루어져 있죠. 디엔에이는. 그 중에서 C와 G가 연속으로 나오는 염기 서열을 뭐 씨피지라고 부릅니다. 뭐 씨지, 씨지, 씨지 이러면은 씨지가 뭐 여러 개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어, 요런 것들이, 요런, 어, 히스톤 변화들이 프로모터 쪽에 생길 수 있다라 그랬는데 그 프로모터 지역에, 바로 이 지역이겠죠. 여기서는 프로모터가 그 프로모터 지역들 안에 씨피지가 많으면은 이렇게 methylation이 항상 낮으면서 히스톤 변화들에 의해서 조절이 되더라. 그리고 그 씨지가 적으면은 어, methylation에 의해서 좀 더 조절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methylation이 낮을 때만 그렇게 발현이 되는 거죠. 어, 전통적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했던 거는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methylation이 없으면 유전자가 발현이 되고 methylation이 생기면 유전자가 없어지더라. 그런 부분이었는데 그거 말고도 methylation이 methyla 항상 낮으면서 프로모터 지역에 어, 히스톤 변화들에 의해서 더 조절이 되는 그런 유전자들이 있고 그런 것들은 프로모터의 씨피지가 많더라 라는 게 저희 관찰 결과였습니다.
그러면은 이것들은 유전자가 발현이 있다가 사라지는 부분이죠. 그럼 반대 경우도 있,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앞의 결과와 연결을 시켜서 본다 그러면 methylation이 생기는 건 쉽지만 사라지는 건 어렵기 때문에 이 methylation에 의해서 발현이 조절이 되는 유전자들은 발현이 쉽게 켜지지가 않을 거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 결과는 그런, 그런 거를 잘 반영을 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methylation에 의해서 조절이 되는 부분이죠. 어, 마찬가지로 씨피지 농도가 프로모터 지역에 낮게 있었고요. 그런 것들은 methylation이 높다가 낮아지면서 발현이 생겼는데 이런 것들은 전부 나중에 굉장히 쉽게 발현이 되지 않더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methylation이 없으면서 히스톤 변화들에 의해서 조절이 되는 유전자들이 있었는데 앞의 결과와 마찬가지로 그것들은 프로모터 지역에 씨피지가 많더라 라는 것을 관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뭐 그런 것들 각각의 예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관찰 결과들을 토대로 뭐 씨피지 농도에 따른 두 유전자의 조절 메커니즘 모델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각 뭐 유전자의 프로모터의 그 씨피지가 양이 많냐 적냐에 따라서 어, 나누고, 그리고 methylate, 어, 씨피지의 농도가 낮으면 methylation에 의해서 조절된다 해서 DNA methylation driven class라고 저희는 이름을 명명을 했고요. 그리고 농도가 높으면은 항상 methylation 농도가 낮으면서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히스톤에 의해서 히스톤 변화에 대해서 의해서 조절이 된다 해서 histone modification driven이라고 저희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뭐, 어, 씨피지가 낮은 씨피지 poor한 promoter를 가진 유전자는 methylation이 생기고 한번 생기면은 쉽게 그 methylation이 사라지지 않는다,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좀 점선으로 표현을 했던 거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이런 것들이 저희는 물론 역분화 과정 중에 관찰을 한 사실이긴 하지만 다른 뭐 분화 과정 중이나 여러 가지 유전자 조절에 있어서 이런 그 원리가 적용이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는 부분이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뭐 계속해서 연구가 되어서 다른 더 많은 곳에서 관찰을 하고 뭐 교과서에도 나오고 이랬으면 하는 개인적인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제가 준비를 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예, 끝으로 뭐 여기 지금 사진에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저 대학원 때 같이 그 저희 연구실에 있, 계셨던 연구자분들이신데요. 가운데 계신 분이 제 뭐 지도 교수님이신 서정선 교수님이십니다. 서정선 교수님 포함해서 함께 연구 진행했던 많은 연구자분들, 그리고 전 세계에 뭐 캐나다나 네덜란드, 호주에 계신 많은 공동 연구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 발표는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